이번에는 손탁에 관한 마지막 얘기로 손탁의 정치적 영향력과는 달리 서울에서 어떻게 화려한 사교계 생활을 했는지 그리고 재산은 어떻게 했는지를 알아봅니다. 손탁이 본격적으로 사교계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1895년 고종으로부터 정동에 1184평의 토지와 한옥을 하사받으면서 시작됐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손탁의 사교와 재산관리에 대한 스토리는 앞에서 언급한 숭실사학회 논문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합니다. 고종 소유의 가옥은 대부분 손탁 명의로 되어 있었다. 무관의 한국 황후라는 별명은 손탁의 권력을 상징한다. 손탁이 마련한 연회는 프랑스 요리, 프랑스산 샴페인, 유럽산 다과, 그리고 한국의 궁중무용, 오케스트라 연주 등으로 구성됐다. 고종은 손탁호텔에서 요인을 접대하게 했다. 고종이 국빈을 손탁호텔에서 숙박하게 한 것은 열강과의 외교로 한국의 독립을 유지하고자 했기 때문이었다. 각국에서 온 외교관들도 손탁호텔에서 숙박했다. 손탁은 호텔 경영, 황실의 부동산 관리, 서울의 대규모 건축공사를 통해 많은 재산을 축적했다. 손탁은 여러 사업에서 벌어들이는 부수입이 연봉보다 몇 배는 많았다. 그의 재테크 능력은 매우 탁월했다. 여기까지 인용이었습니다. 고종이 외국의 국빈을 손탁호텔에서 숙박하게 한 것이 열강과의 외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고종은 한국의 독립을 유지하는 것보다도 자신의 권좌 유지에 더 신경을 썼다는 것만 언급하고 여기서는 손탁에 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실제로 손탁에 관한 자료에는 손탁 호텔 얘기만 많이 나오고 그 외에 손탁의 구체적 재산 축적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여기서는 그의 사교 활동이 중심이 되었던 손탁 호텔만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 자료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용합니다. 고종은 한국 독립을 위한 손탁의 노고를 치하하는 뜻으로 1898년 3월 16일 구한옥을 헐고 양관 방 5개를 지어서 하사하였다. 같은 날짜로 된 양관하사 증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고종은 노고에 보답하는 뜻을 각별히 표시하였다고 합니다. 이 양관은 벽돌 건물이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물리적 환경이 획기적으로 나아지게 되어서 서울 사교계의 중심으로서 손탁의 활동이 좀 더 나아졌을 것 같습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 자료는 이어서 인용합니다. 이때 손탁은 실내 장식을 서구풍으로 꾸며서 손탁 빈관을 경영하였는데 서구식 호텔 영업의 초창기에 해당됐다. 그러나 객실 5개의 양관은 호텔 영업으로는 너무 협소하였다. 그리고 한국 정부는 대외관계가 점차 다변화되고 외국 귀빈들의 방한이 빈번해짐에 따라 이들을 접대하고 숙박시킬 영빈관이 절대 필요하였다.
더욱이 그 당시 서울에는 외국인 전용 호텔이 몇 개 없었다. 이에 정부는 1902년 10월 구양관을 헐고 2층 양관을 신축, 손탁으로 하여금 영빈관을 경영하게 하였다. 이것이 바로 손탁 호텔이었다. 그에게 내탕금으로 신축했기에 사실상 한국 정부 직영 영빈관 호텔이다. 호텔 2층은 국빈용 객실로 이용하였고 아래층은 일반 외국인 객실 또는 주방, 식당, 커피숍으로 이용했다. 손탁 호텔은 서양 요리와 호텔식 커피숍을 선보였다. 여기까지 인용문입니다. 하지만 내탕금이란 말은 왕의 개인 금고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학중앙연구원이 한국 정부 직영이라고 한 표현은 정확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고종의 개인 소유라고 하는 편이 정확하다고 봐야 합니다. 이런 정황을 보면 손탁은 고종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 대로 손탁은 이렇게 손탁 빈관을 운영하면서 한국 조정의 인허가를 받고자 하는 서양 사업가들을 좌우하는 일도 했던 것입니다. 고종은 손탁이라는 이방인 여성에게 1895년 한옥을 하사해서 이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정동파들의 교류 장소로 할 수 있게 했고 1898년에는 양식 건물로 개축해서 서양인들도 사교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 1902년에는 2층으로 신축해서 호텔로 사용할 수 있도록까지 했습니다. 이 유명한 손탁 호텔은 서울에서 귀한 고급 호텔로 서울을 방문하는 외국의 VIP들이 주로 머무르는 숙소가 되었습니다. 젊은 기자 시절에 윈스턴 처칠이 러일전쟁 취재를 위해서 방한했다가 머물렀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인물은 을사조약을 강요하기 위해서 대한제국을 방문한 이토 히로부미가 이 호텔에서 묵었다고 합니다. 손탁은 1909년 독일 총영사가 주최한 성대한 환송 파티를 받고 24년간의 한국 생활을 접고 고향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손탁은 한국을 떠나기 전에 이 호텔을 매각했고 보에르라는 사람이 매입을 해서 일반 호텔로 변경해서 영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호텔 영업은 순조롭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1917년에 이화학당이 미국 감리교회에서 모금한 성금을 가지고 이 호텔을 매입해서 기숙사로 사용하다가 1922년에 호텔 건물을 철거하고 프라이홀이라는 이름의 건물을 건축을 했는데 1975년에 소실되어서 현재는 표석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조선과 대한제국의 왕실과 황실에서 24년간 근무하면서 고종의 정책 결정과 그 수행에 보이지 않게 큰 영향력을 행사한 한 여성 손탁의 이야기를 4회에 걸쳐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